문자 보낸 사람이 문진석 의원이 국회의원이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국회의원이 직접 대통령실의 비서실장이나 인사 담당한테 보내는 게 아니라 김남국 비서관 같은 사람한테 이 청탁을 한다는 건 인사청탁 실세 루트가 따로 있다는 거잖아요.
예. 예.
그리고 문진석 의원은 김현지 언급을 안 했어요. 이 문자에서.
맞아요. 강훈식 실장이 반대할 거니까라고 하면서 강훈식 실장만 얘기했어요.
그러니까 뭔가 강훈식 실장이랑 사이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비교적 이게 인사청탁 자체가 부적절하지만 비서실장을 거론한 거는 아 그런가 보다 하잖아요.
예. 예. 그렇죠. 그건 뭐 인사위원장이니까 비서실장이.
근데 답장을 하는 김남국 비서관이 시키지도 않은 현지 누나한테 이야기한다고 꺼내요.
예. 그러니까요.
이거는 김현지가 강훈식과 동급 그 이상의 실세란 뜻이잖아요.
그러네.
강훈식이 싫어하고 반대해도 현지 누나한테 이야기하면 뚫어준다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대통령실 부속실장은 인사에 관여하는 자리가 아닙니다.
그럼요. 일부 속실장은 인사 라인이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이 이 정말 저는 이 비속어 아닌 거 뭐가 있지? 조마조마하시죠? 제가 비속어 쓸까봐. <laughs> 이 빙다리 핫바지 이건 비속어 아니니까.
<laughs> 빙다리 핫바지. 예.
네, 우리 방언이니까.
예.
이 빙다리 핫바지 같은 놈들이 지들끼리 사과하니 많이 하고 있을 때 김현지 이슈가 쏙 들어갔잖아요.
예. 그렇죠.
뒤로는 대한민국 인사를 다 주물럭거리고 있었던 거예요.
그런 거네요. 지금 이 문자로만 본다면.